아, 안녕. 나는 미대 편입의 중심 이드 강사 김재호라고 해. 잘 부탁해. 자, 내가 갑자기 반말을 하는 이유는 내 오른쪽에 있는 이 친구는 나랑 동갑이어서 그런 거야. 그리고 나랑 지금 같은 학교를 다니게 됐어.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
좋아?
엄청 좋아.
음.
<laughs> 뻥이야. <laughs> 자, 일단 아까도 말했듯이 그리고 항상 말하듯이 개인정보 문제상 이름과 기타 정보를 말할 수 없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할게. 자, 먼저 이 친구는 홍익대학교 디자인 컨버전스 학부 그리고 가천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를 합격을 했어. 하나의 대학도 합격하긴 했는데 두 개의 대학을 모두 합격했단 말이지. 자, 먼저 자축의 박수 먼저 칠게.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자, 일단 대학은 어디 다니고 있었어?
한밭대학교.
한밭대학교에서 디자인을 전공했었지.
네.
아, 그러면 학교를 다니면서 편입을 준비했나? 아니면 휴학을 했나?
휴학 됐죠.
휴학을 했구나. 알겠어. 자, 일단 합격한 기분
너무 좋아. 너무 후련해.
너무 좋아. 후련하대. 여러분도 그런 기분을 느낄 수가 있어.
후련.
자, 다들 비슷한 기분일 거야. 당연히 원하던 바를 합격, 원하는 바를 이뤘을 때 그 느껴지는 그 성취감. 정말 안 느껴본 사람들은 모를 거야. 준비한 기간은 몇 개월 정도 돼?
칠월부터 일월 말까지 했으니까 한 육 개월, 칠 개월?
육, 육 개월, 칠 개월? 절대로 긴 기간은 아니야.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이 편입 실기를 준비해서 당당하게 학교를 붙은 거지. 준비한 실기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
일단 일러스트랑 포스터는 기본적으로 다 했고, 그 다음에 학교 준비하는 거에 따라서 조금씩 변형을 했는데, 단대 같은 경우에는 단대도 준비했기 때문에 씨아이도 했었고, 건대 같은 거 준비하려고 기초 디자인이나 소묘도 했었고, 또 그거 말고 그렇게 준비했던 것 같아.
어, 내가 이상한 행동을 하면 뒤에 비선실세가 있어서 그런 거야. 알겠지? 알겠지? 알겠지?
끊고 갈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안 끊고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휴학을 솔직히 말하면 휴학을 결정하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잖아.
그렇지.
휴학을 결정했을 때 어떤 계기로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그걸 신청을 했을까?
어, 사실 결과를 예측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쪽이.
음,
그래서 좀 불안하기도 했는데 안 하면 후회를 할 것 같아서 지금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일 년이라도 빨리 하자라는 마인드로 단칼에 딱 휴학을 하고 열심히 했지.
음.
이런 마음가짐이 그 대부분의 인터뷰를 하면 알 수 있겠지만 다들 간절함, 결단 이런 단어를 많이 쓰지 그만큼 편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절대 쉬운 마음가짐으로 준비하는 사람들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걸 준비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단단한 마음을 가지는 것 역시 내가 좀 당부를 하고 싶은 점이야. 어, 이제 편입을 준비를 했잖아.
응.
힘든 점은 없었어?
힘든 점은 어, 솔직히 진짜 그렇게 없었던 것 같고, 왜냐면 학원 친구들도 다 괜찮아서 다닐 때 재밌게 다녔던 것 같아.
음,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이러면서.
음. 뭔가 이렇게 들으니까 대학생활 하듯이 정말 뭔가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다녔다는 거네.
음, 맞지.
뭐 대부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이드가 되게 친구 같다. 다른 학원이랑 다르게 그런 친구 같은 분위기가 있다고 하는데, 그것 말고도 특별히 이 이드 학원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
음, 음, 일단 좀 자유로운 거를 조금 더 강조를 하자면, 강압적이거나 조금 그런 분위기에서 뭔가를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더 잘 맞을 것 같고, 여기만의 장점은 뭐 원장쌤이 조금 더 친근하다는 거?
음, 음,
너무 그 원장님이라는 거기 벽이 없고, 뭔가 질문할 때도 그냥 망설임 없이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런 거.
음, 음. 맞아. 여기 선생님들이 대부분 그렇게 막 고압적인 분위기 내지는 그렇게 어, 막 시시콜콜하게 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좀 지적도 더, 더 친근하게 해주는 것 같기는 해.
음, 맞아. 보조 강사쌤들도 다 좋으신 분들이었어.
진짜?
한두 분이 아니잖아.
아니,
너만 보조 강사가 아니잖아.
그렇기는 한데 <laughs> 나는 어땠는가? 한번 물어볼게.
아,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자, 솔직히 다섯 글자로 요약해봐.
어, 어, 다섯 글자? 잠깐만. 어, 요란 법석함.
편집? 편집, 편집. 요란 법석함이라니. 블, 블링, 아,
아, 블링블링? 해- 뭐, 블링, 뭐, 원하는 거 얘기해. 이 정도쯤이면 뭐 돈도 안 되는데 해줄 수 있지. 뭐 다섯 글자 뭐, 뭐, 뭘 원해?
어, 뻘 속의 진주.
뻘속의, 아, 뻘속의 진주.
어,
그럼 지금 이드가 뼈, 뻘이라는 거야?
아니지. 이 사회가, 이 사회가 뻘인 거지.
실수하네. <laughs> 실수하네.
여러분, 알아야 돼. 갯벌, 갯벌 알지? 갯벌. 갯벌에서 그렇게 생태계가 풍족하대.
이 쌤이 포장을 정말 잘해요.
나, 나 패키지 디자인학과야.
역시.
음, 구라야? 자, 어, 편입을 이제 준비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 뭐 어떤 게 있을까?
에피소드? 어, 에피소드? 그냥 딱히 에피소드가 아니라 그냥 맨날 애들이랑 장난치고 노느라고 그런 게 재밌었지. 그러니까 항상 항상 온전하게 재밌었어.
음,
좀 이렇게 막 특별하게 그런 것도 딱히 없고.
음.
이거 저기 앞에서 춤추는 애 좀 처리해주면 안 돼?
어, 춤추는데?
어, 어.
나 잠깐만 기다려.
너 더 잘 추잖아. 빨리 기선제압 하고 와줘.
내가, 내가 여기가 소속사 연습실이라 생각하고 잠깐 내가 압살하고 올게.
네가 더 잘 추잖아, 빨리.
뻥이야, 안 갈 거야. 속았지? 어, 무슨 얘기했었지? 에피소드 얘기했었지?
아, 에피소드.
맞아.
이런, 이런 게 항상 뭔가 티키타카 잘 받아주고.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알아둬야 할 거는 우리가 지금 합격을 하고 인터뷰를 진행하니까 더 장난스러운 거지 평소에도 그림 그리다가 춤을 추고 그러지는 않아.
어, 굉장히 진지하게 잘 봐주십니다, 지효쌤.
맞아. 그, 정말 정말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주십니다.
나는 나는 숨기는 게 없어. 내 마, 사랑은 열린 문이라 하잖아. 내 뇌도 열린 뇌야.
난 시범 보여줄 때 귤 튀어나오는 줄 알았잖아.
알겠지?
진짜 감동받았잖아.
정말 불타는 기회를 만들었었지. 자, 오늘 마지막 인터뷰인데, 자, 이 영상은 이제 편입을 준비하는 후배들이 많이 볼 거야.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마지막으로.
음, 아, 진짜 주변에 편입했다는 얘기 듣고 주변에서 편입할 생각이 많은 동생들이 많이 묻어, 물어보더라고, 나한테.
음,
근데 일단 할 거라고 생각을 했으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이 학년 마치고 계획을 미리미리 잘 짜놓고 바로 편입 준비하고 학점 관리 잘 해놓고 어, 영어는 하면 더 좋고.
학점 관리 잘하고 영어 나면 더 좋고.
그렇죠. 그러니까 할 생각이 있으면 그냥 고민하지 말고 빨리 해서 나중에 후회 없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어, 요즘 인터뷰들이 다 마지막 이 소감이나 하고 싶은 말에서 명언들이 쭉쭉 나오는 것 같아. 이런 것들을 더 잘 받아 적거나 기억에 새긴다면 편입을 준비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자, 그러면 이걸로 인터뷰는 모두 마치도록 할게. 내가 마무리 멘트를 할 건데, 자, 이거, 이 인터뷰를 포함해서 많은 미대 편입에 관한 정보가 지금 이 대, 아, 이 대?
이대?
이.
뭐요? 이드요. 이드. 실수하네 또. <laughs>
자, 이렇게 모든 인터뷰를 마무리하게 되었어. 더 많은 편입 정보가 알고 싶다면 미대 편입 이드를 유튜브에 검색하고, 자, 시, 시, 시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면 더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나랑 같이 함께 할 날을 기대할게.
좋아요. 알람.
자, 모든 인터뷰를 마치도록 할게.
나 진짜.
수고 많았어.
나 진짜 열심히 했다. 진짜 열심히 했다.
역시.
아, 방금 심장이 소름 돋았어.
뭐 하는 거야?
뭐야, 씨.
야, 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저기, 저기 뒤에 자유롭게 뒤로 가셔도 돼요.
아니, 나는
뒤로 가셔도.
나한테 사람 얘기 안 했잖아.
안 쳤어?
안
저, 저, 아, 준비 중.
어, 지겨워, 지겨워.
야, 돌아갔어.
안녕 친구. 아, 예. <laughs> 하나, 둘, 셋. 아, 안녕 친구들. 나는 미대편입의 중심 이드 강사 신재호라고 해. 다시, 다시. 그래, 알겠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바꿔요, 바꿔.
가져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